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새벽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랑은 내가 불편해지는 것입니다. 사랑은 내가 불편해지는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디모데전서 육 장 일 절부터 있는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멍에 아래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함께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바울이 노예 제도를 인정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갑작스러운 변화보다는 점진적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노예 제도가 사라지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당시 노예는 전쟁 포로이거나 약소국으로부터 노예를 사오는 경우, 또 빚을 청산하지 못하는 경우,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신분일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노예라고 해서 사회적으로 아무런 보호나 지위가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높은 지위의 주인을 모시고 있는 노예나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는 음악, 이발, 요리 등의 노예들은 신분과 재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 노예에 관련된 이야기가 자주 발견되는 것으로 보아 당시 교회 안에 지위와 재정적 능력을 가진 노예들이 상당수 있었고 그들은 교회 안에서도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나 또 사회적으로 하나님 안에서 여러 가지 지위를 가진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또 여러 계층과 다양한 사람들을 성도들이 만날 때 어떤 시각을 가지고 그들을 바라보아야 할지 바울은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공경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일 절입니다. 무릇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흔히 교회에서도 정치적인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정치적인 이야기 속에서 존중과 존경의 말로 마무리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고 하며 나라와 백성들에게 피해를 끼치고 있는 폭군 사울을 향해서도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로 그를 끝까지 존중하고 옹호하고 도와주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의 정치적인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나라의 지도자들을 향해 비난의 화살을 돌려서는 안 됩니다. 잘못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그들을 비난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다운 태도가 아닙니다. 비록 그들이 연약한 인간일지라도 긍휼히 여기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그들뿐 아니라 교회 안에서나 가정에서도 하나님께 권위를 부여받은 자들에게 비난보다는 공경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직분의 권위를 받은 자들은 그에 합당한 성품과 희생을 갖추기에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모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성도와 심지어 어린 아이까지라도 그분은 종으로 섬기셨으며 지극히 작은 자에게라도 그분은 소홀함이 없으셨습니다. 그분은 심지어 원수까지라도 존중하셨으며 자신을 핍박하는 자들의 필요를 위해서도 기도하셨습니다. 오늘 나의 입술과 태도가 비난에서 벗어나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 안음을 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나는 하나님의 거울입니다. 바울은 내가 사람들을 공경해야 되는 이유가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받을 수도 있고 비방받을 수도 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거울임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거울이 되어야 합니다.
좋은 성품과 친절과 사랑의 교우를 만나게 될 때 오늘 교회에서 예수님을 만난 것 같은 기쁨이 나에게 있습니다. 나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나에게 힘을 주고 나를 기쁘게 해주는 성도를 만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힘을 얻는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의 거울임을 결코 잊지 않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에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선행과 친절, 예의 바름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친절과 사랑으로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교회에서나 세상에서 존중이 없는 사람, 교만의 사람, 이기적인 사람을 만나게 되면 교회에서조차 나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두려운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대리인입니다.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세상에서나 나를 통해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힘을 얻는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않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사랑은 내가 불편해지는 것입니다. 이 절입니다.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자칫 친밀한 관계 속에서 예의 바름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말로 실수하고 또 행동에서 공손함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친밀한 사이일수록 약속과 공정함에 상처를 줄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도 교회 안에 종과 주인이 함께 있는 경우 그들이 교회 안에서 친밀해지며 그들의 관계에 상처를 입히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사랑이란 내가 편안한 자리로 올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내가 가진다면 더 낮아지는 자리로, 더 잘 섬기는 자리로 내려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는 내가 불편함으로 상대를 편안하게 만드는 자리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친밀한 관계라면 그 속에서 더 깊은 존중과 배려가 있어야 합니다. 친밀함이 그 사람을 상처 입히는 것이 아니라 친밀함 속에서 더 행복하게 하는 것이 예수님의 섬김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가장 친밀하셨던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사랑의 관계, 친밀함의 관계 속에서 더 깊은 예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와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영혼을 만나야 합니까? 첫 번째는 공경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거울로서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친밀함 속에서 내가 더 낮아지고 불편해지는 것이 사랑이라는 것을 결코 잊지 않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루 십 분 하나님과 동역하기를 위해서, 교회의 직원들과 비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도 내가 만나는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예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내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